그분의 손길과 숨으로 내가 창조되어 내가 그분의 모습과 닮기를 원했습니다. 내 육이 즐거워하고 영원히 기뻐합니다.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주시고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온 세상을 나에게 허락하신 아버지, 그가 나로 인하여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달콤한 뱀 같은 유혹이 나에게 속삭입니다. 그가 나에게 지옥의 열쇠를 건네고 지독히 탐욕스러운 향연에 초대합니다. 나의 몸이 악마의 선물을 뿌리지 못합니다. 이제 나의 손과 발이 원수를 향하여 춤을 춥니다. 사치와 허영에 들뜬 우리들의 모습. 나는 남보다 더 잘나야 합니다. 남보다 더 높이 서야 합니다. 세상에 돈을 쫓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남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으려면 당신을 볼 틈이 없습니다. 컴퓨터 오락과 게임에 빠져버려 무아지경 상태에 빠져버린 우리들의 모습.
술과 오락과 쾌락에 빠져 헤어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 그리하여 주님을 부정하며 외면하는 우리의 모습, 허전한 마음, 비어버린 영혼, 나를 달랠 수 있는 것을 찾습니다. 공허함이 나를 뒤흔듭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창에 옆구리를 찔리는 고통을 당하시는 주님, 오 아버지, 당신을 찾기엔 너무 늦은 건가요? 오 아버지, 나의 예수여 어디 계시나이까? 나의 주여, 주여 어디 계시나이까? 내 죄가 너무 많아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눈이 어두워 당신을 가리웁니다. 어디입니까? 나의 주님, 어디 계십니까? 나의 죄가 너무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내 눈이 어두워 당신을 가리웁니다. 오 주여, 무엇을 향해야 합니까? 나의 주님이시여. 오 주여, 나의 죄가 나를 삼킵니다. 나를 찾아주소서. 오 아버지, 나의 영혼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